이문 딸 수 있죠?
You take a look at this lock.
I can do that.
자, <laughs> 자, 나쁜 짓 시키는 것 같아서 미안해. 자, 아니, 다 우리를 위한 거라. 야, 저기 있어. 자, 야, 이놈아. 자, 점거했어요? 아, 깜짝이야. 아이템 챙기고. 저 아이템이 자꾸 나오는데 어떻게 장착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다음엔 자세히 읽어봐야지. 너무 빨리 넘겨서 못 봤어, 나도. 자, 여기 또 금고 있죠? 이거 열어줘. 야, 딸 수 없대. 딸 수 없는 것도 있구나. 아, 이 따개가 있는 거구나. 무한한 게 아니군요. 예, 아까는 장착했었는데 제가 모르고 자꾸 넘겼어요, 그냥. 다음에는 넘기지 말고 보고 하겠습니다. 뭐 딱히 뭐 내가 너무 잘하기 때문에 딱히 뭐 뭐지? 이게 뭐지? 새로운 약이죠? 야, 내 손이 말 소리가 나는데? 야, 뭐지? 이 기술은 뭘까요? 버튼을 짧게 눌러. 야, 어퍼컷이야. 말 뒷굽차기야. 공중을 띄우는. 야, 이거 완전 화려하겠는데? 말 뒷굽차기. 말 뒷굽차기 한번 써봐요, 이따가. 자, 왔죠? 우린 슬레이트란 놈에게 아주 뜨거운 맛을 보여줄 거야. 제군들은 슬레이트를 무슨 전쟁 영웅으로 생각한다는 거 다 알고 있다. 하지만 내 이거 하나는 확실히 해두지. 우린 코넬리어스 슬레이트는 전쟁 영웅이 아니다. 그놈 핑크턴에서 좀 뭐지? 뭔 소리지? 갑자기 무슨 스레트 얘기하고 있죠? 가야 되나? 이쪽으로 가야 돼? 야, 쟤들하고 다 싸워야 돼? 어퍼컷 많이 날려야겠는데? 야, 불 던지고 싶다, 불. 불 던져요? 야, 됐어, 됐어.
야, 말굽차기 한번 써봐요. 자, 말굽차기. 야, 날려버려. 야, 됐어. 야, 이렇게 쓰는 거구나. 자, 또 어디 있지? 야, 안 되겠어. 까마귀 써야겠어. 자, 까마귀. 됐죠? 야. 야, 이거 얘들 너무 많은데? 야, 이거 큰일 났어. 너무 멀다고, 저기까지. 자, 저기로 뛰어요. 자, 이쪽으로, 이쪽으로. 자, 한 명씩, 한 명씩. 예, 아까 저 지금 까마귀 저 지뢰, 저 날고 있죠, 까마귀. 저기 지금 지뢰예요. 쟤들이 저 옆으로 가면, 야야야. 아까 걔야. 큰일 났어. 쟤 아까 어떻게 죽였었지? 어떻게 죽였지? 아, 이거 불함정을 설치했었지? 자, 쟤랑 어떻게든 1대1로 싸워야겠어요? 자, 불함정. 자, 일로와. 야, 이놈아. 자. 야, 탄약 부족. 큰일 났어. 야, 이놈아. 자, 보냈죠? 아, 죽겠네, 진짜. 이건 장거리가 안 된다고. 자, 근접전 해야 돼요. 야, 뛰어. 야, 이놈아. 자. 야, 큰일 났어. 야, 죽겠어, 죽겠어. 기다려, 기다려요. 자, 어디지? 야, 이놈아. 자. Fireball 지금 되나?
Those stairs of yours might come in handy next time we're in a scrape.
아, 저 기계구나. 아, 저 기계를 잡았어야 되는데. 아, 이걸 진작 이렇게 할걸. 야, 안 돼, 안 돼. 자, 뛰어가, 뛰어가, 뛰어가. 자, 터트려. 야, 기계가 있었구나. 아, 포탑이 있었어요? 야, 위험했어. 죽을 뻔했어. 전투하다가.
총알도 다 쓰고. 까마귀를 장총으로 잡았어야 되는데 생각을 잘못했죠. 장전 좀 하고. 자, 어느 방향이지? 아, 이쪽으로. 영웅의 전당으로 가요. 말굽 차기 별로 안 좋다. 까마귀가 좋아요.
I shut down gondola access to the Hall of Heroes.
야, 이거 너 이거 피 써?
Let's see what's going on with that man's slate.
이거 팔에 끼우는 거 아닌가?
Well, I suppose we could take those skylines above us.
자, 스카이라인 이용하면 영웅의 전당으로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Just need to find a way to get up that cargo first.
자, 이거 스카이라인을 정리하세요.
This is going to be fantastic.
야, 얘도 이거 얻었어, 이제. 얘도 얻었어.
Think that keen eye of yours could find some ammunition lying around?
혹시 바닥에 굴러다니는 탄약이라도 좀 찾아봐 줄 수 있어?
It'll take some scrounging, but I'll do my best.
좀 찾아보긴 해야 할 것 같지만 일단 힘 닿는 데까지는 해볼게요. 자, 야, 얘도 얻었어, 이제. 야, 가벼워서 잘 날아갈 것 같은데.
The line's clear.
자, 이쪽으로.
We can take the skyline to the Hall of Heroes, or look for supplies in that bar back down the street.
이쪽인가? 자, 이거죠? 자, 이 탈게요. 자, 또 타보겠습니다. 자, 따라오라고. 자, 야, 느리죠? 올라갈 때 좀 느려요. 저쪽으로 뛰어야 될 것 같은데? 자, 뛰어. 아, 이거 탄체로 조정할 수 있구나. 자, 내려야 돼. 내렸다가
Who's that?
Slate?
아이템 좀 짓고.
I actually know the fellow. Seems he's still got a knack for making enemies.
잠깐만. 저쪽으로. 어? 여기 아까 왔던 곳인가? 왜 다 죽어있죠? 내가 안 죽였는데. 야, 튀어, 튀어. 야, 또 나왔어, 또 나왔어.
Booker! Sniper rifle!
저격총이에요.
Here, ammo! Booker, catch!
Much obliged.
자, 저격총이야. 자, 어딨지? 어딨지, 어딨지? 한 발 쏴보라고, 이놈아. 안 보이는데? 아, 저기 있죠?
I'll try to keep you soft.
그냥 가면 안 되나? 가볼게요, 그냥. 못 올라가. 야, 이놈아. 샷건을 이렇게 쓰는 거라고. 야야야. 여자한테 총질이야, 이. 야, 어디지? 저 위죠, 저 위. 야, 이놈아.
Can't find anything.
됐죠?
Looks like we found where your old friend Slate is.
Just find that shock jockey and get the hell out.
자, 어서 쇼크 자키나 찾아서 여기서 나가자고. 야, 춤추고 있어. 야. 자, 이쪽으로. 영웅의 전당. 저기 도착했어요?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쇼크 자키, 뭔가 전기를 일으키는 기술인 것 같죠?
Too rare is the man who takes a stand for God and sweetest fatherland.
자, 로봇이 있어요.
But here's the place where we revere the heroes of our city dear.
얘를 감염시켜볼까? 어? 효과가 없네? 효과가 없어요. 까마귀. 자, 이쪽으로 가요. 자, 염분 충전기죠? 다 부서져 있어. 이 도시가 멸망하고 있나? 자, 사람들이 죽어 있지? 저 아이템 기계인가? 자, 가봐요. 빙의 추가 효과. 적 인간의 빙의 효과. 아, 자, 좋고. 악마의 키스. 살 수 있는 게 이거밖에 없네. 자, 이거 살게요. 자, 빙의.
Possession now turns machine and man into allies.
적을 악으로 만들면, 자, 다 싸우고.
Hold and release to create a ghostly trap.
아, 이 빙의를 이렇게 쓰는 거구나. 적군 나오면 써봐야겠다. 빙의를 써봐야겠어요. 자기네들끼리 싸우게 하는 거구나. 아, 명예의 전당이죠.
Our prophet, Father Comstock, commander of the 7th Cavalry.
쇼크 자키.
That man did not lead the 7th. Hell, I don't even remember the guy.
들어가 봐요.
야, 뭐지?
Well, I'll be. Slate? Is that you?
자네는 항상 남들과는 달랐지 안 그런가 부커? 자네는 영광을 갈구하지도 않았잖아.
Look, I see you're caught up in some kind of jam here.
이봐, 당신 이 난장판에 갇혀서 오도 가도 못하는 건 나도 알고 있거든.
If you could see fit to let us through to where they keep this shock jockey.
혹시 쇼크 자키가 있는 대로 보내주면 안 되나? 그 가짜군인 컴스톡이란 놈이 내 부하들을 죽이려고 하더군. 우린 절대로 그놈 손에 안 죽을 거야. 자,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죠? 젠장, 골 좀 썩이게 생겼군. 자, 내 부하들에게 남겨진 선택권은 단 두 가지뿐이야. 가짜 군인의 손에 죽거나 아니면 진정한 군인의 손에 죽거나 말이야. 자, 야, 빙의 시켜. 자, 너네들끼리 싸워요. 자, 어이, 좋다, 이거. 자, one shot two kill.
Just give us the shock jockey.
기관총 써야겠어. Shotgun 쓸까? Shotgun 써요. D는 VS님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12시 되기 전에 추천 버튼 부탁드려요. 넘었나, 지금? 넘었나? 자, 가보겠습니다. 바이오쇼크 3입니다.
Try to keep you stocked with both bandages and ammo, but the right materials aren't always at hand.
바이오쇼크 3 인피니트예요. 자, 이 여자 계속 날 걱정하고 있어. 어우, 오늘 좋은데? 야, 이거 총 업그레이드 돼 있네? 장탄수 증가, 데미지 증가, RPG도 있어? 자, 기관총. 야, 이건 일단, 예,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이건 일단 나중에 하고. 야, 이게 상당히 무기체계도 재밌게 돼 있네. 자. 야, 무슨 연극하는 데인가 봐. 자, 이쪽으로 가볼게요. 아닙니다. 바이오쇼크 3라고 FPS 게임이에요. 무섭진 않아요. 자, 이거 <laughs> 안 무섭죠? 무서워요, 이게? 자, 무섭지 않습니다.
What does he mean?
자, 이쪽으로. 슬레이트의 부하들. 자, 까마귀 공격. 까마귀 공격 쓸게요. 츠쿠요미 쓸게요. 츠쿠요미. 예, 썬농님. 썬농님 반가워요. 반가워요. 자, 야, 이거 충전하고. 까마귀, 츠쿠요미를 쓰겠어. 자, 가동시키기. 작동해.
They danced amongst our noble
You were there.
당신도 거기에 있었군요.
At Wounded Knee.
운디드니 전투예요. 얼굴 보니까 알겠다고요.
I can see it in your face.
자, 여러분 12시 넘었죠? 즐겨찾기 추천 버튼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 곧 전투가 시작될 것 같으니까. 아유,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야, 까마귀 공기야. 자, 또 나오라고. 어딨지? 야, 이놈아. 자, 요 까마귀 공격이 당한 여기 시체 계속 까마귀들이 효과를 발휘하고 있죠? 자, 이쪽으로 오라고. 자, 이놈아. 자, 이쪽으로 오면 걸려. 까마귀 걸릴 거야. 자, 걸렸죠? 자, 유인해서. 야, 걸렸어. 너도 걸렸어. 자, 이쪽으로 와요. 이쪽으로 와. 자, 이놈아. 자, 혼란 걸렸죠? 자, 혼란 걸렸어. 야, 까마귀 진짜 좋아. 여기서 다 잡겠어, 여기서. 자, 이쪽으로 오라고. 자, 야, 까마귀. 야, 자, 오면은 죽는 거야. 자, 어디 있어? 자, 야, 이놈아. 자, 됐죠? 야, 걸렸어, 걸렸어. 야, 뭐야, 얘. 됐죠? 됐어요. 졸리세요? 오늘 금요일이라 좀 늦게까지 할 건데.
I don't want to do this late. Just give me what I need.
그냥 물건이나 넘기라고, 이놈아. 야, 부하도 죽은 거 봐. 엄청 많이 죽었어요.
Who are the boxers?
The Chinese. He means us to head to the other
중국인을 말하는 거야. 반대쪽 전시장이 말이지. 자.
Comstock's tin soldiers coming to silence us. But we are the
네, 들어가세요.
history that does not fit in their books.
자, 이쪽으로. 어디지? 자, 다시 나가는 건가? 자, 나가는 거죠? 예, 다음에 봐요. 안녕. 감사합니다. 아이고. 어디지? 자, 이쪽으로. 야, 저기야.
Show yourself!
자, 까마귀 좋죠? 자, 이쪽으로 가야 돼, 이번에.
What is this?
이게 다 뭐죠?
It's the Boxer Rebellion.
What happened there?
의화단 전쟁. 자, 아, 요 중국 같은데 옛날에 전쟁 기록 같은 건가 봐요. 야, <laughs> 하나도 안 무서워. 자, 뭐 역사 같은 건가 봐. 이쪽이죠? 야, 진짜 이런 데 있으면 좋겠다. 재밌겠어요. 진짜 배경이. 자,
'Twas yellow skin and slanted eyes that did betray us with their...
또 움직여. 자, 이쪽으로.
Oh, I read about this.
책에서 봤어요.
Comstock led the Columbian troops to
컴스톡이 컬럼비아군을 이끌고 베이징으로 가서. 야,
The Boxers took my eye and 30 of my friends! Is there even a stone to mark that sacrifice?
자, 적들이 나올 것 같은데. 자, 연분 채웠어. 야, 까마귀. 여기 까마귀의 지옥을 만들어야겠군. 야, 이 비명소리. 야, 터졌어, 터졌어. 야, 자폭 공격도 해. 자, 또 어디지? 야, 이놈아. 자, 이 녀석도 이제 숨어있네. 어휴. 자, 스나이퍼 총을 써보겠습니다. 야, 이놈아. 야, 이놈아. 자, 까마귀 이미 맞았구나. 만신창이네. 잡았죠? 그들의 부탁을 들어줬군. 놈들을 진정한 사나이라고.
I didn't ask for this. I have no quarrel with these men.
자, 군인이죠?
I never claimed to be no hero.
얘들. 야, 또 잘못 썼어. 아이. 잘못 썼어요. 자,
What did Slate mean?
아, 됐죠?
What did you try to erase?
Now that you're out of yours, you might realize cages have their advantages.
나가요.
A choice is better than none, Mr. DeWitt. No matter
아이고, 자꾸 잘못 누르네.
what the outcome.
Yeah.
자, 이쪽으로.
What if you woke up one day and realized you didn't like what you chose?
자, 이쪽으로. 은근 길이 복잡다. 자, 자물쇠, 아, 이게 자물쇠 따개구나. 야, 또 있어? 야. 자, 저기 여기 있죠? 야, 저기 까마귀 함정에, 아까 설치해놓은 까마귀 함정에 걸린 거야, 애들. 야, 까마귀 완전 좋은데. 계속 있어, 함정이. 아까 설치해놓은 그 함정에 걸린 거죠? 자, 탄창도 말고.
I've got what you need, Booker. You'll find me past the First Lady's memorial.
자, 이제 중앙으로 들어가요. 그죠? 까마귀에 당해서 그래요. 츠쿠요미. 영부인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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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야, 세 마리. 세 마리. 삼형제.
Say what you want about Lady Comstock. A woman had an eye for fashion.
삼형제 한 방에 죽었어요. 불쌍하죠? 한 방에 갔어. 미안하게.
You've seen what Comstock has done to my history. Now see how he's rewritten his own.
간마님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자, shotgun 너무 잘 쐈죠? Shotgun 짱이라니까. 이거 콜 오브 듀티에서 shotgun이 짱이에요.
The seed of the prophet lay in the womb of Our Lady but for a single week.
자, 이쪽으로.
Comstock had a child.
자, 이 소총이 있는데 카빈이 있는데 이걸 주울까?
My books never mention anything about a child.
아, 이거 shotgun으로 가요, 그냥.
That's quite an addition.
나 shotgun이 좋아.
I can't imagine that was by accident.
자, 사정거리는 좀 짧지만.
The child took ill, and Our Lady prayed for the prophet's heir day and night.
자,
That's my tower.
뭔가 내용이 심오해, 이 게임은. 자, 조각상이 막 얘기도 하고. 야, 이거 좀, 너 이거 딸 수 있지? 자, 야, 너 이거 딸 수 있지? 그지? 야, 딴 일 하고 있대. 야, 좀 따달라고. 자, 너 이게 딸 수 있지? 아, 딴 거 듣고 있구나.
My...
Comstock's daughter.
No, I can't be. I can't.
콤스톡의 딸이래.
He wants you to follow in his footsteps.
자,
Well, I want a puppy, but that doesn't mean I'm gonna get one.
아니, 내가 강아지를 갖고 싶다고 해서 정말 갖게 되는 건 아니잖아요. 자, 야, 상당히 현대적인 여성이죠. 옷은 컨트리하게 입고. 자, 어쨌든 이거 따주세요.
Locked.
따져요.
Elizabeth!
자, 만능이죠. <laughs> 내가 너무 이용하나? 자, 일로 들어가야 돼, 어차피. 야, 이 배경을 진짜 대단하다. 이거 다 만들었어, 이 옷 같은 것도.
자, 이쪽으로. 아, 야, 돈 있죠? 반짝반짝 빛나고 있어. 자, 즐겨찾기 추천 버튼 아직 안 누르신 분 부탁드립니다. 즐겨찾기 추천 버튼 부탁드려요. 자, 이쪽으로. 야, 이거 멋있다. 야, 군인인가봐, 이거. 뛰어. 야, 얘가 이렇게 얘들을 배낭으로 밀어서 이렇게 된 거야. 야, 영웅이죠, 영웅. 전쟁 영웅. 자, 쓰레기통 뒤지고. 이 게임은 쓰레기통에 아이템이 있습니다. 쓰레기통에 아이템이 있어요. 별일이죠? 쓰레기통에 아이템이 있다니. 자, 이쪽으로.
I can get through these bars, but you're too broad.
저는 이 철창들 사이로 지나갈 수 있다고요. 날씬하죠? 야, 너 어떻게 지나간 거야?
Let me scout ahead, see if there's some way to move forward.
야, 저 사이로 지나갔어. 야, 대단한데? 야, 큰일 났어, 큰일 났어. 눌러서 보기.
Do you see that hook?
저 뭐죠?
Is that?
It's a tear, something I can bring into this world.
It's a freight hook. Well, that's convenient.
자, 야, 저걸 만들어낸 거야?
As I said, it's a form of wish fulfillment.
자, 이거 만들어냈어, 이걸.
There you go. I feel there's more where that came from.
야, 이걸 만들어냈어.
I like the ancient stairs have a way of appearing.
이야,
Booker, do you see those tears?
대단한데?
We can use them against Slate's men. That tear will get us access to higher ground.
야,
And that one will give us a turret.
And some cover.
Try that one! Turret, now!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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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났어, 큰일 났어. 까마귀 말고. 됐죠? 점령했어. 아군 거야. 야, 야, 로켓, 야, 야, 야. 아, 야, 저 걸 수 있구나. 저 화물걸이. 야, 이거 뭐 어떻게 쓰는 거지? 아, 잘 쓰는 법을 모르겠다. 자, 일단 잡아요. 저 뭔가 나왔는데 저걸 쓸 수 있... 자, 아, 이걸 소환할 수 있는 거구나, 이렇게.
That's enough, Slate. We just need the vigor to get out of Columbia.
야, 이거 뭐, 막 이제 시공간 인수를 막 쓴다.
We're taking it one way or another. Slate!
슬레이트 이놈. 자. 야, 시공간 인수를 쓸 수 있게 됐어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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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점프 뛰는 거 봐. 이야. 야, 이거 좋다.